밥만 먹으면 더부룩한 분 꼭 보세요. 밥만 먹으면 배가 더부룩하고 트림이 계속 나오는 분 계세요. 소화 안 될 땐 음식보다 조합이 중요합니다. 이 식단 전문가들도 추천해요. 아침으로 따뜻한 귀리죽과 바나나 반 개 드셔보세요. 장도 편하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. 점심은 야채죽과 함께 구운 두부나 계란으로 단백질을 챙겨주세요. 섬유질은 부드럽게, 단백질은 부담 없이 섭취해주세요. 저녁은 된장국, 부드러운 채소와 함께 소량의 밥 드세요. 따뜻한 국물로 위를 달래면서 식사해보세요. 포인트는 기름기 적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식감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. 이것만 지켜도 속 편해집니다. 매일 속이 더부룩하신가요? 오늘 추천드린 식단으로 바꿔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하시고 시니어 건강정보 놓치지 마세요.